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입니다. 자, 바이오 최고 종목 HLB 분석 영상이죠. 자, 오늘도 중요한 내용도 가져왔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요, 제가 정말 HLB의 핵심이 될 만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꼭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트럼프 발언으로 인해서 미국 나스닥 시장도요, 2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떨어지기도 했었고요. 자, 코스피, 코스닥 시장 흐름 굉장히 중요해진 시점이 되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핵심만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를 보시면요, 올해 같은 경우 시장의 흐름은 계속해서 전반적으로 횡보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그동안 몇 달간 지속적으로 830선을 여러 차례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었는데요. 자, 이 830선을 무너뜨리면서 지금 투매가 좀 나와주고 있고요. 그래도 다행으로 보고 있는 것은요, 이 787선에서 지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고 있고, 전반적으로 지금 지수가 과거와 비교해도 상당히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정치권에서도 고민을 할 것으로 보고, 자, 금투세 같이 증시에 부담이 될 만한 요인들 없애고 증시 부양을 위해서 노력할 것으로 좀 기대가 되지 않나 싶고요. 시장이 하락하는 이유는 트럼프가 중국산에는 60에서 100% 관세를 부과하고 평균 3%의 관세율을 10%까지 끌어올리는 보편적 기본 관세를 도입하겠다고 밝히면서 우리 증시에도 좀 부담이 되고 있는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자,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은 트럼프가 우리와 제조 경쟁을 하고 있는 중국에는 굉장히 높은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자, 이로 인해서 비슷한 가격에서 경쟁하는 제품들은 이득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트럼프 정책으로 인한 득실차를 따지자면 실이 조금은 더 있을 수 있겠지만 중국의 파이를 뺏어온다는 점에서는 어느 정도 상쇄는 될 수 있겠다 싶습니다. 한마디로 크게 동요할 부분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많은 유튜버들이 HLB 영상을 올리고 있지만 그 본질을 얘기하는 사람이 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본질은요, 이번에 FDA 승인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이 신약이 세계에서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와 결국에는 HLB가 신약을 통해서 돈을 얼마나 벌어들일 것인지, 자, 이게 핵심이고 결국에는 그 가치에 수렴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예전 썸네일에서도 밝혔었고 최소 지금 가격에 주가가요 10배 이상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지 오늘 근거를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HLB가 일단 시총이 11조 정도 되고 있죠. 에코프로하고 시총이 좀 비슷한 수준인데 에코프로는 이보다는 좀 더 높은 시총이 한 12조 정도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에코프로가 작년에 3천억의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시총 대비해서는 상당히 약한 그런 실적인데, 물론 시장이 일시적인 정체기를 맞아서 어려움을 겪고 있어 실적이 그다지 잘 나오지는 못했지만 현재 주가가 이미 많이 내려온 상황에서도 시총이 좀 비슷합니다. 자, 그런데 HLB 신약은 이 FDA 승인만 된다고 하면은 3년 후에는 2조 이상을 벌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HLB가 IR에서 밝힌 금액이 영업이익으로만 2조 6천억 원입니다. 그만큼 FDA 승인을 앞둔 지금 에코프로랑 비슷한 수준의 시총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이라는 것이고요. 제가 승인 관련해서도 정말 굉장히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AI 분석을 통해서도 FDA 승인 확률이 90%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FDA 승인이 될 것으로 거의 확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적정 주가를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표적 항암제를 보유하고 있는 대표 기업들을 말씀드리자면은 상당히 다양한 기업들이 있지만 사실상 현재 경쟁할 만한 기업은요, 로슈하고 아스트라제네카 정도로 봅니다. 나머지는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낮고요. 자, 그리고 이런 기업들이 표적 항암제만을 다루지는 않지만 대략적으로라도 이런 대표 기업들의 PER 평균을 산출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 이 기업들의 평균 PER 값은요, 60 정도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글로벌 연구기관에서 추정을 하고 있는 2027년까지 간암 시장은요, 11조 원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HLB가 공개한 자료에서는 2030년까지 12.5조 정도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간암 시장 성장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매년 18% 이상의 고성장 중인 그런 산업이고요. HLB가 FDA 승인을 받고 미국 시장 진출해서 초기에는 간암 시장 점유율 30%를 달성할 것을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시장 30%를 점유할 경우 2027년까지 매출은 3조 정도, 영업이익은 2조 6천억 원이 산출됩니다. 자, 말씀드린 동종 기업들의 평균 PER 값이 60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FDA 시판 허가 승인 시에 주가는 말씀드린 PER 값의 절반 값인 30 달성 기준으로는 주가가 78만원. 자, PER 값이 60 달성 시에는 150만원. 혹은 그 이상도 가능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지금 신약의 파워가 엄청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이라도 이러한 사실을 아시게 된 분들께는 분명히 기회에 눈을 뜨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대체 HLB 신약이 얼마나 좋길래 글로벌 점유율 50%가 가능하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냐 하면, 자, 현존하는 간암 1차 치료제들 생존 기간들을 보시게 되면은 로슈가 19개월, 아스트라제네카가 16개월, 에자이 13개월, 바이엘이 10개월입니다. 현재로서는 로슈가 가장 길죠.
그래서 현재 시장 점유율을 로슈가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고 2023년 2월 말 기준으로는 70% 이상을 차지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로슈가 간암 1차 치료제 시장에서 앞으로도 잘 버틸 것 같지만 부작용 이슈가 있습니다. 로슈 치료제 복용 환자 중에서 77%가 12개월 내에 치료를 중단했다라는 연구도 있고요. 자, 위장관 출혈이 나타나기도 하고 환자들 대부분의 간 상태도 좋지 않을 텐데 이 간 기능이 약화된 환자들한테는 약효가 없는 그런 문제도 있었다고 하고요. 그러면서 시장을 굉장히 많이 뺏겼습니다. 거의 20% 가까이 줄어든 상태고요. 지금 2023년 11월 말 기준으로는요. 이런 로슈가 간암 시장에서 한때는 70% 이상을 장악하기도 했었다는 것이고요. 19개월에 이르는 환자 생존 기간 때문에 그렇게 시장을 상당히 독차지하고 있는데 이 로슈가 부작용 문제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비쌉니다. 한 해 치료 비용이 4억 3천만 원이나 되고요. 아스트라제네카 치료제가 시장을 좀 뺏고 있는데, 자, 말씀드렸다시피 생존 기간이 16개월밖에 안 되죠. 반면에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 치료제는 1차 치료제 중에서 역대 최장 생존 기간인 24개월을 나타냈고요. 자, 한마디로 부작용은 적으면서 압도적인 생존 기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 치료제로 치료를 받던 환자 중에서 투약 중단까지 간 사례는 3.7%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경쟁 상대가 안 된다는 거죠, 거의. 사실상 시장의 거의 70%를 가져올 수도 있는, 자, 엄청 파격적인 그런 신약이 이번에 나왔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만 봐도 HLB의 신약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고요. 생각보다 경쟁 상대가 별거 없다라는 사실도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간단하게 안내 말씀 전해드리고 가장 중요한 차트 분석, 앞으로의 주가 흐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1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문자를 당장 내일부터 받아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 지난 6월 27일 이렇게 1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다음 날인 6월 28일 무료 단기 종목입니다 라고 하면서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그리고 종목명으로 HLB 말씀드리고 FDA 미팅 호재 관련 모멘텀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분명히 FDA 미팅이 호재가 될 것이라는 것을 뒷받침하는 그런 근거가 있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진행을 할 수가 있었고요. 자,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확하게 매수 가격으로 58,800원 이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애매하게 뭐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아니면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정확하게 58,800원 이하라고 가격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증거를 남겨놓기 위해서 해당 종목 매수 영상을 찍어놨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당시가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바로 직전 거의 저점에서의 모습이죠. 58,800원 이하인 58,600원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었고요.
자, 이렇게 확실하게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HLB 같은 경우는 이 시점 이후로 60% 이상 올라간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날 종가가 58,500원이었기 때문에 장중에 충분한 시간 넉넉했을 것으로 보고요. 자, 이때 매수 걸어두신 분들은 100% 다 매수 체결되셨겠죠. 그리고 나서 거래일 기준 이틀 후에 갭으로 23%를 뛰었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은 누구나 다 20% 이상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시면 제가 여기 이렇게 목표가로 15% 이상 수익 시 매도하라고 말씀드린 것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자, 지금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단기 문자, 그러니까 100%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024-4892번으로 이분처럼 이렇게 1, 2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1, 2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당장 내일부터 문자 받아보실 수 있는데, 다만 실제로 제 문자 받아보시고 또 이렇게 수익 나시면 기분도 좋아지실 텐데요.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 제 채널 성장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유튜버로 성공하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1, 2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고 또 실제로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단기 종목들로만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미수를 쓴다거나 아니면은 신용을 쓰셔서 매매하시지는 마시고 그냥 그때그때 용돈벌이 아니면은 일당벌이 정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큰 문제없이 수익 나실 겁니다. 자, 이제 차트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11일에 이때 시간의 하한가가 나오면서 결국 상방 흐름을 무너뜨렸고요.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우상향하지 않고 좀 정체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성 트레이더들의 실망 매물이 나오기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전히 똑같습니다. 지금 거래량도 굉장히 크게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이전부터 크게 관심을 갖던 개인들도 자, 주가가 계속 안 오르고 질질 끌고 있으면은 별거 없나 보다 하고서 다른 데로 그냥 가버립니다. 자, 이렇게 거래량이 상당히 크게 감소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거래량이 줄어든다는 건요, 오히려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거래량이 쫙 빠졌다는 건요, 물기가 쫙 빠진 것과도 비슷합니다. 자, 세력들은 거래량이 최대로 빠진 시점까지 놔두다가 충분히 빠졌다고 싶을 때, 그럴 때 시세를 올리게 됩니다. 자, 그것도 정말 갑작스럽게 올려버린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도 거래량이 크게 줄고 더 이상 매물도 안 나오는 시점부터 세력들이 강하게 올릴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주가가 재미없게 가고 있어서 물량을 털리기 좋은 시점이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음봉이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도 세력들이 매수하는 음봉은 제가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수급을 보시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개인들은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흐름이고, 외국인 그리고 최근에는 손바꾼 물량으로 추정되는 기관 매수세가 상당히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개인들은 물량을 계속해서 내주고 있고요. 외국인들은 벌써 5월부터 200만 주 가까이 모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물량을 모아가다가 한 방에 빵 터트리기 때문에 다소 지루하게 흘러가더라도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되겠고요. 자, 어쨌든 앞으로의 흐름은 FDA 재신청 전까지 지금과 같은 흔드는 흐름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에 보이는 상단 추세선 기준으로 눌러주면서 삼각 수렴하다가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전에도 주식 종목을 계속해서 발굴해왔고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증명한 바가 있죠. 물론 앞으로도 증명을 할 것이고요. 몇 분만 여러분들 투자하셔서 영상 시청하시면 강한 슈팅이 나오면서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 반드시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보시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최근 주도주 섹터는 전력, 반도체, 화장품 등의 섹터가 돌아가면서 강한 상승세를 연출을 하고 있죠. 그만큼 성장성과 향후 실적 증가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도 상승하지 못하는 그런 보유 종목만 보시면서 답답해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섹터에서 주도주로 급부상할 만한 그런 종목들이 여전히 시장에는 많이 있고, 이런 종목들을 좋은 가격에 공략을 한다면 이 손실난 계좌도 빠르게 복구할 기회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주도 섹터에서 변화들이 좀 감지가 되고 있고 빠르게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전문 인력과 애널리스트들이 고급 정보를 바탕으로 주도주가 될 만한 종목을 발굴을 했고, 최근에 외인, 기관들 수급까지 가세를 하면서 향후 큰 폭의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면, 최근에 AI 열풍으로 인해서 데이터 센터 증축이 늘어나고 있고, 전력 수요의 증가와 고유가로 인해서 태양광 발전소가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현재 다시 한번 AI 산업이 고도화되고 있고 반도체 수요가 폭증을 하고, 그에 따라 미국 엔비디아의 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또한 관련해서 매출 증가폭이 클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우리나라의 이수페타시스도 덩달아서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가운데, 그 다음으로 강하게 움직일 것으로 수혜가 예상되는 영역은 태양광 발전과 같은 대체 에너지 관련주라는 것이죠. 현재 여전히 저평가가 되어 있으면서 전고점을 넘어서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한 종목입니다. 이 종목을 남들보다 빠르게 받고 싶다, 급등 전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 제 개인 전화번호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죠? 이렇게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정글과 같은 시장에서 살아남은 애널리스트들이 선별 세팅을 해둔 이 종목을 무료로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양광 섹터가 과연 비전이 있느냐라고 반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 증권사에서 나온 리포트입니다. 태양광은 AI 데이터 센터 관련 수혜 산업으로 부각되고 있다고 분명히 언급을 하고 있죠. AI 데이터 센터는 일반 데이터 센터보다도 3에서 5배 전력 소비량이 많고요. 그로 인한 전력 수요도 급증할 것이라고 분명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태양광은 다른 어떤 프로젝트들보다 완공 속도가 최대 10배 이상까지도 빠릅니다. 1년에서 2년 정도면은 바로 완공될 수가 있는 유일한 발전원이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2024년 글로벌 태양광 신규 설치 증가율이 엄청납니다. 무려 15% 증가를 예상하고 있다는 것이죠. 작년에 2차전지주들 엄청난 약진을 보였었죠. 2차전지 전체 성장률이 연평균 15% 정도였는데 태양광 설치 증가율도 비슷한 수준이라는 것이죠. 15%나 된다는 것이고요. 엄청난 성장이 예고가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국내 태양광 업종 주가 강세 전망을 이 보고서에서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태양광 관련주에서 주도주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미 실적이 다 나온 상태에서는 주가가 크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 있는 기업을 찾아야 되고 1년 후, 2년 후도 아닌 현 시점에서 가장 조명을 받을 수 있는 영역이자 AI 반도체의 뒤를 이을 수 있는 그런 섹터가 바로 이 태양광이라는 것이죠. 지금 미국의 대표적인 태양광 기업 퍼스트 솔라는 이미 급등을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한국 차례가 되겠죠. 엔비디아가 오르니 이수페타시스도 시간차를 두고서 작년부터 10배 정도 오른 것처럼 분명히 태양광 섹터가 큰 주목을 받을 수 있겠다 보고 있고요. 저희 전문가들이 고심 끝에 채택한 이 종목은 긴 하락 파동 끝에 결국에는 하락 3파가 끝난 상황에서 올해 4월부터 본격적으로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사상 최대 거래량이 터졌죠. 그만큼 돈이 많이 들어온 것이고요. 큰손 세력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지금은 가격을 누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봉이 상당히 길게 나왔지만 음봉에서의 거래량이 양봉보다는 훨씬 적죠. 확실한 눌림의 증거이고요. 3년 이상 하락 조정, 기간 조정을 다 거치면서 매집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이슈와 재료가 부각되기 시작하면은 단기적으로 급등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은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재료가 부각되지는 않았습니다. 재료가 부각되면은 곧바로 급등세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수익 낼 기회를 놓쳐버리게 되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급등 전에 서둘러서 종목 확인하시고 공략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미 상승 전환이 된 차트이고 쌍바닥 만들어주고 매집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재료 부각시키면서 급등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희 투자 애널리스트들이 분석을 완료했고 망설이면 기회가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는 분들만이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상단의 전화번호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종목을 드릴 겁니다. 자, 지금 무료 종목 한번 확인해 보시고 실제로 어디까지 가는지 이것만 체크해 보셔도 여러분들 투자에 큰 도움 되실 것이라 믿습니다. 전문가들이 고급 정보를 바탕으로 분석이 완료된 이 종목 적극적으로 공략하셔서 계좌 지키면서 큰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근거가 있는 정보들을 바탕으로 해서 수급, 차트, 매집력, 조정기간, 월봉 추세, 주봉상 추세, 매수 시점 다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것이니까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어떤 종목이 매매 가능한지 유튜브를 통해서 올려드리고 연락 주시는 분들에게 공유해 드릴 텐데요. 일단 지난 6월 28일에는 데브시스터즈를 매매했습니다. 자, 확실히 58,200원 정도의 매수를 했었고요. 결국에는 당일날에 10% 넘게 이렇게 상승을 해줬죠. 자, 8% 정도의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었고요. 자, 그래서 데브시스터즈의 매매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난 6월 26일에 엄청난 돈이 들어오면서 상한가를 갈 뻔했습니다. 당시에 쿠키런 신작 흥행 전망에 급등을 한 것이고요. 이때 개인들만 매수한 것이 아니고 세력들도 매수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다음날 거의 하한가 근처까지 보내버리죠. 즉 별다른 이유 없이 엄청나게 눌러버린 것이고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개미 털기 위해서 크게 누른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가격 라인을 지켜주었고 이 장대 음봉, 공포 음봉이 나온 다음날 매수를 한 것이죠. 이 세력들도 물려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게다가 개인들한테 겁주려고 했었기 때문에 이런 의도를 읽고서 매수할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런 종목들 하루에 10% 이상 갈 수가 있는 그런 종목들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단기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1이라고 문자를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선별한 단기 종목들도 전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숫자 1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HLB도 지난 6월 28일에 매수를 했었습니다. 자, 이것도 매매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확실히 매수 주문이 들어간 것이 확인이 되고 있죠. HLB는 기본적으로 10envelope 매매가 가능한 그런 종목이고요. 이때 10envelope에 안착하는 것을 보고서 반등을 예상하고 매수를 진행했었습니다. 자, 물론 최근에 악재도 정확히 알고 있었지만 대단한 악재가 아니었다고 판단을 했고요. 그리고 이 종목 또한 세력의 규모가 상당히 크고요. 자, 이걸 모든 종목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매매 기법은 아니지만 상당히 신뢰도가 높은 매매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최근에도 보시면 꿈비, 자, 여기서 강한 반등 나와줬죠. 대상홀딩스, 삼성공조, 라이콤, 보성파워텍, 한전산업, 한국석유 이런 종목들을 매매할 수가 있었죠. 자, 이렇게 기법상 매매할 수 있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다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단순히 이 10엔배를 왔다고 해서 모든 종목들이 수익을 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 종목을 고르는 안목이 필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배울 수 있는 내용들도 같이 공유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제 개인 전화번호 이 번호로 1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빠짐없이 공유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